반갑습니다. 십이월 십일입니다. 어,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자, 오늘도 열 가지 품종인데, 어, 한 번씩 올린 것도 있고 처음 이렇게 서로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필요한 개체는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시고요. 꼭 구독과 좋아요, 어, 꼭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 무명이고요. 단엽변에 삼 반 호입니다. 자, 한 촉이고요. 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가 이렇게 가쪽으로 들어있죠. 변이 상당히 좋아요. 엽육도 두껍고 제대로만 터지면은 큰 힘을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무명이고요. 자, 최근에 뭐 잡지에 표준 모델로 해가지고 단엽 중투 이렇게 나온 것도 있어요. 제가 판 품종 중에 하나더라고요. 어, 그걸 구매하신 분들은, 구매하신 분 한 분은 상당히, 어, 큰, 어, 이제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거라 보는데, 하여튼 뭐 한 축입니다. 요거는 십 센티미터 영 점 구예요. 한 분만 서로 보입니다. 한 분만 서로 보이고, 가격은 요거 삼십만 원 책정을 했거든요. 자, 정확하게 토가 이렇게 들어 있어요. 완전 무광이에요. 뭐 여기도 들어있죠. 가쪽으로 완전 무광에 제대로만 터지면은 요것도 단엽 중투로서 상당할 겁니다. 아직까지는 터지지 않아서 삼십만 원 책정한 거고요. 십 센티미터 영 점 구예요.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들어있죠. 자, 일 번이고요. 자, 종자하세요. 정말 좋은 종자도 나름대로 정말 다른 분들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한 그런 품종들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그런 것들 표지 모델로도 나오고, 여기도 들어있죠. 모델로도 나오고, 뭣도 나오고 상당해요. 하여튼 자, 이거 일 번 삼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일 번입니다. 뿌리 좋고요. 자, 이 정도입니다. 자, 뿌리. 자, 봄 되면은 충분히 신화 나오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종자 좋으니까요. 자, 일 번. 이 번. 자, 무명이에요. 입변의 황중투입니다. 색감이 전진촉인데 아주 이쁘게 색이 올라오고 있어요. 가을 되니까 이제 겨울이죠. 아, 이거는 저는 이제 난실이 어, 상가예요. 상가에서 식물등으로 키우는데, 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식물등으로 키우다 보니까는 발색이나 이런 것들이 좀 약할 수는 있어요.
약할 수는 있는데 그런 상태에서도 황색을 띠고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똑같도 좋고요. 이런 모습들, 이게 전진이고요. 변도 괜찮습니다. 어, 촉수는 뭐 하나, 둘, 세 촉, 네 촉이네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촉, 네 촉에 이제 새로 받기 시작했으니까요. 제대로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중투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이고요. 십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칠만 원. 이렇게 아주 이뻐요. 아주 이쁜 품종입니다. 자, 네 촉에 십칠만 원. 자, 이 번. 자, 이 번 뿌리, 새 뿌리 내리고 있고요. 산치 출발이네요. 빼뿌리 떨어진 그런 상태고요. 자, 유일한 품종이니까 한번 잘 한번 배양해가지고 멋진 품종 만들어 보세요. 자, 이 번이었습니다. 뼈의 중투인데요. 두 촉인데, 자, 모촉을 보면은 상당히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변도 오가져 있는 모습들을 자, 볼 수 있고요. 중투로 집혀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죠. 지금 세력이 약해서 그러지 이것 또한 배양하면 할수록 상당히 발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예요. 자, 그것을 보여주듯이, 자, 이게 신화촉인데 현재는 세력이 떨어져서 이렇게 새엽이지만은 모양새나 이런 것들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가격은 십만 원 책정했거든요. 종자로 이렇게 구매하시면은 상당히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좋아요. 모촉도 어, 현재 이런 모습이라 그러지, 어, 이렇게 모촉도 상당히 좋습니다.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육오, 영 점 칠까지 나와요. 영 점 육팔 정도, 영 점 육팔에서 영 점 칠까지 나오고요. 자, 삼 번 가격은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십만 원 종자 좋으니까요. 한번 배양해 보세요. 멋지게 발전합니다. 자, 삼 번. 털다 보니까 다 털어졌어요. 짧지만 가닥수도 있고요. 생장점 살아 있습니다. 자, 이 번, 아니, 삼 번이죠. 삼 번. 자, 이렇게 뿌리 네 가닥. 한번 잘 배양해 보세요. 멋집니다, 이거. 입니다. 사 번 입변의 황호피입니다. 촉수 두 촉인데요. 어, 이것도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자, 변도 좋고요. 짤막하면서도 무늬가 전체적으로 잎장마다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호피들의 특징들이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많죠. 어, 그렇다고 해서 이게 데미지나 그런 건 아닙니다. 나올 때 이렇게 나오는 경우들이 많, 많아요. 자, 이렇게 변도 좋고 색감도 청도 좋고 변도 좋은 그런 개체의 황호피 두 촉입니다. 십일에 영 점 칠 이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자, 오늘 최저가로 해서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뭐 그런 난초 아니에요. 아주 종자 좋습니다. 청좋고 변이 아주 좋아요. 후육질의 그런 개체입니다. 입장마다 무늬가 황색으로 잘 들어있고요. 자, 십이만 원 책정합니다. 사 번. 뿌리입니다. 뿌리 좋아요. 이렇게 좋습니다. 오 번 이게 산채 출발했어요. 그래서 어, 촉수도 많아서 분재해서 판매하고 남은 겁니다. 자, 이렇게 단엽이에요. 단엽의 삼 반입니다. 원래 삼 반이거든요. 무늬가 있는 듯 많은 등 했어요. 그러지 신화 나올 대로 화려하게 나와요. 삼 반이 무늬 치고 나옵니다. 그런 개체예요. 그래서 가격은 요거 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삼에 영 점 구까지 나와요. 완전 무광의 까랑까랑한 엽성에 잔나사가 깔려있는 그런 개체에 그냥 삼 반, 그냥 단엽 가격으로 책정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삼 반은 서비스입니다. 덤으로 가는 거예요. 삼 반이 들어있어요. 덤으로 가는 겁니다. 십만 원 책정했어요. 저렴하죠. 두 쪽에 십삼에 영 점 구입니다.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구. 가격은 십만 원 책정합니다. 삼 반 단엽이에요. 정확한 품종입니다. 오 번입니다. 뿌리, 어, 뿌리 좋아요. 이렇게 뿌리 좋고, 자, 이렇게 이 정도입니다. 오 번. 육 번 이게 무명의 삼 반, 입변의 삼 반. 엽성이 좋아요. 그리고 어, 무늬도 잘 들어 있고요. 변박이 상당히 좋습니다. 촉수도 네 촉이고요. 자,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칠까지 나오는데, 자, 이거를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한번 배양해 볼까. 무늬도 아주 깊게 잘 들어 있거든요. 이렇게 이쁘게. 변이 근데 좋아요. 변이 꼭 뭐냐 미금처럼 아주 이쁜 품종이다. 미금은 아니지만 이렇게 좀 있지만은 아주 무늬가 어, 삼 반 호식으로 깊게 잘 들어 있습니다. 변이 좋아요. 그래서 아, 한번 키워볼까, 이런 삼 반 저도 좋아라 하거든요. 변도 좋지요. 삼 반도 잘 들어 있지요. 촉수도 네 촉이에요. 네 촉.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칠 나옵니다. 구에 영 점 칠이고, 자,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을 했어요. 이거는 한번 안 팔리면 제가 배양을 할 겁니다. 딱 이쁘게 나올 거예요. 현재는 약하지만 무늬가 이제 현재 치고 나오고 있는 중이고 변이 좋기 때문에요. 무명치고는 상당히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청좋지요, 변 좋지요, 배불뚝이 변에 무늬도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 네 촉이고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무명의 입변 삼 반입니다. 자, 이렇게 아, 뿌리 이렇게 괜찮고요. 뿌리 좋아요. 자, 육 번. 칠 번 이게 단엽이거든요. 무명 단엽인데 민단엽이죠. 어, 세 축에 신화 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십 센티미터 영 점 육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모습들 까랑까랑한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이것도 세력 받으면 많이 넓어지는 그런 개체고, 특유의 본인의 모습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단엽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둥근 변의 그런 모습들이에요. 난초들이 이게 민단엽이라 했지만은 어, 이런 모습들 서성도 강하게 띄고 있는 그런 개체고요. 신화 여기 하나 또 나오고 있고 모양새 이쁘게 나오고 있죠. 자, 촉수는 이게 세축의 신화 하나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육까지 나옵니다. 십에 영 점 육까지 나오고, 이렇게 가격은 십만 원 책정을 했어요. 아, 팔만 원. 가격 팔만 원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만 원, 십만 원이 아니고 팔만 원. 이런 모습들이니까요. 잘 배양해보세요. 많이 넓어질 겁니다. 넓어지면서도 아주 이쁜 동글동글한 그 단엽 있잖아요. 이 끝이 동글동글한 그런 모습의 그런 품종이거든요. 하여튼 자, 이거 팔만 원 책정합니다. 일 번 뿌리 아주 좋아요. 신화도 아주 멋들어지게 나오고 있죠. 단엽으로. 자, 이렇게 팔 번 이게 무명의 입변 삼 반 노코 입변 노코중투 명칭 이제 노코중투인데, 자, 세촉입니다. 세촉에 십칠 센티미터에 영 점 칠이에요. 십칠에 영 점 칠이고 소멸 안되고 노코중투로 갓을 다 쓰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기부부터 시작해서 무늬가 전체적으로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소멸 안되고요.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품종의 변도 좋아요. 그러면서도 이렇게 녹가스 쓰고 있는 노코 중투입니다. 십만 원 책정했어요. 세촉에. 정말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엽성이 좋아요. 노코로서도 잘 들어있고요. 입장마다. 보통 이런 개체들이 많이 소멸이 되거든요. 소멸이 안 되고 아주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세초 십만 원 책정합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아요. 한번 꽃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이렇게 뿌리 신화초에 잘 내리고 있고요. 뒷대도 있고 뿌리 괜찮습니다. 입엽성의 소호반인데요. 요거 소개한 적이 있고, 이거 종자 좋은데 제가 설명을 잘못하나 봐요. 하여튼 세촉입니다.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소호반으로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 입엽성이에요. 배뿔뜨기 변에 청도 좋은 그런 개체고 약간 소멸은 되지만 그렇게 많이 되지 않는 그런 품종으로 보여지면서 입엽성이라 더욱더 보기가 좋은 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기부부터 시작해서 무늬가 이렇게 짝짝짝짝 들어있고요. 자, 다음 쪽도 약간 소멸이 됐지만 그래도 무늬가 남아있는, 소멸이 상당히 더딘 그런 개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칠입니다. 십삼에 영 점 칠이고 십만 원 책정합니다. 세 촉에 십만 원. 종자 좋아요. 누구나 하나만 딱 찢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판매해도 그 이상은 나올 겁니다. 그 정도 될 거예요. 하여튼 세 촉에 십만 원 책정합니다. 입니다. 뿌리 좋고요. 신화축에도 뿌리 잘 내리고 있고 뒤에도 뿌리 있고 분주해서 잘 배양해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초심자분들이 배양하기에는 딱 좋은 그런 개체고 분수 늘리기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정도입니다. 홍비단이에요. 세 촉짜리 홍비단입니다. 십육에 영 점 팔. 가격은 칠만 원 책정했습니다. 송비단. 자, 하나, 둘, 세 촉. 세 촉에 작은 나름대로 괜찮아요. 음, 작은, 어, 십육에 영 점 팔, 영 점 구까지 나와요. 입장수도 뭐 네 입장, 다섯 입장만 이렇게 나오고요. 음, 가격은 칠만 원 책정했습니다. 홍비단. 참 비쌌는데요. 참 꽃들이 이렇게 다 그냥 아작이 나가지고 저렴하죠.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소장하시는 분들은 뭐 좋은 기회죠. 어, 어, 여유가 있다고 하면은 꽃물도 전체적으로 하나씩 다 구입해 가지고 촉수 늘려서 꽃 따라 가지고 개인 전시회도 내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는 워낙 저렴하니까요. 하여튼 십 번 칠만 원 책정합니다. 아, 자, 이 정도 뿌리고요. 아, 이렇게 뿌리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매하시면은 분을 털어서 일반적으로 배송해 드리고요. 어, 분체 배송 원하시면 꼭 전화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